1급 비밀, 1급 비밀. 저기 나트랑 대성당에서 쭉 직진해서 왔잖아요. 쭉 직진해서 오다 보면은 여기 저쪽 파란색 간판, 파란색 간판에 약국이 있어요. 약국. 약국이 있고요. 약국 바로 맞은편이, 약국 맞은편 저쪽 쭉 직진하면은 나트랑 센터입니다. 골드코스트. 나트랑 골드코스트에서 그러니까 우회전해서 오거나 대성당에서 이렇게 약국을 지나서 쭉 직진해서 오다 보면은, 굉장히 유명한 샵이 있어요. 샵. 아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샵이에요.
안녕하세요.
좀 이따 갔다 올게요.
그만해요, 그만해요.
예, 갔다 올게요. 여기 화다. 화다. 유명한 샵이죠. 남자들한테 굉장히 유명한 화다. 이게 여기가 원이에요, 원. 원이 여기 약국 바로 대각선으로 바로 있고요. 화다. 저기로 가면은 나트랑 센터가 있어요. 센터. 전 세계적으로 <laughs> 유명한 화다 약국. <laughs> 화다원. 밤에 저기나 한번 가볼까?
여기서 잠깐, 잠깐 여러분들, 제가 여러분들께 주의하시라고 이렇게 똑같이 따라 하시면 안 된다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제가 컨텐츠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내상을 입어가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. 마사지 샵을 갔는데 아가씨가 너 잘생겼다, 멋있다, 우리 내일 데이트할래? 밥 먹자, 커피 마시자, 이렇게 유혹을 했을 때 따라가게 되면은 이렇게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보여드리라고 일부러 컨텐츠를 만든 거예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알겠습니까? 절대로 주의하셔야 됩니다. 따라하시면 안 돼요.
와, 진짜 밥 먹으러 안 가려고 했는데 내가 지금 도살장에 끌려가는 라면 먹어서 지금 도살장에 끌려가는 이 기분, 오늘 <laughs> A4 용지 한 3장 나올라나? 아, 미쳐버리겠네. 안 되는데 이거 어떡해. 한국 사람인가? 해병대 티 입고 있어. 해병대 티를. 내가 해병대 889기인데 베트남 사람이 해병대 티를 입고 있어. 프렌치 불독, 나도 프렌치 불독 키웠는데 프렌치 불독 두 마리와 해병대 티를 입고 계시는 베트남 아저씨. 나랑 뭔가 똑같은데? <laughs> 영상이야. 비디오. 비디오. 오호. 택시 타고 가고 있어요. 택시. 오호.
Hồi đó em thấy chị đeo cái đồng hồ da mà.
아, 또 익숙한 이 가게에 또 왔어. 저번에 도망치다시피 나왔는데 이 가게에 또 왔어요. 여기 위치를, 주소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. 확인, 주소를. 주소를 한번 확인해서 여기라고 합니다. 위치. 큰일 날 뻔했네. Thank you, thank you. 와.
Wow.
오호. 오호. 이게 제일 맛있어. 제일 맛있어. 와우.
Xin mời.
Sorry. <laughs>
Xin mời, xin mời, xin mời.
오.
Xin mời. Xin mời.
오호. 야, 이거 또 시켰어.
Nãy giờ chị chặt hết không?
또 이것까지 시켰어. 얼마나 시키는 거야 도대체.
Chút chị gọi cho em.
야, 여기 와서
식당에서 음식을 그렇게 처먹고 주문하고 또 이렇게 자기네 샵 직원들 도시락까지 한 봉지를 사가네.
짠짠짠짠짠짠. 짠짠짠짠짠.
그게 다 얼마야 도대체. 어우.
다행이다. 여기서는 이것만 시켰어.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주의하셔야 된다, 따라가면 안 된다, 거절하셔야 된다 이야기를 했지만 쉽지 않습니다. 거절이 되게 어렵다니까요. 어려워서 따라가서 밥 먹고, 물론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크게 부담스러운 금액은 아니지만 뭐라고 해야 되나? 도의적인 문제? <laughs> 도의적인 문제인 거죠. 한국 사람은 우리나라 물가는 워낙 비싸니까 월미도 가가지고 회 한 접시 먹었다 생각하면 돼요. 되는데, 근데 이분들 입장에서는 그들 사는 물가다가 거기에 비하면 좀 큰 돈일 수도 있지요. 한국 사람들은 그냥 월미도 가서 회 한 접시 먹었다 생각하면 되고, 또 한 보따리 사갖고 가더라고요. 전 놀란 게 그렇게 많이 먹고 그렇게 많이 포장을 했는데도 한국 돈으로 그거밖에 안 나와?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도의적인 문제예요. 도의적인 문제. 아무튼 그들은 1이죠. 1. 저를 생각하는 척, 좋아하는 척 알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저번에 당해봤기 때문에, 지난번 나트랑 여행에서 당해봤기 때문에 알고 있어요. 그냥 좋아하는 척 하면서 이것저것 뜯어 먹으려고. 그래서 조금 같이 놀았다가 빨리 나왔어요. 알겠습니까? 유튜브 여러분들께 보여주려고 일부러 간 거예요. 일부러. 진짜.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의 또 1이에요. 1. 저를 진짜로 좋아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은 그게 1이에요. 그 1을 살짝 제가 도와준 것 뿐입니다. 오늘은 빨리 왔어요, 그냥.
왕짜중고차 이 영상 제 채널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직접 내상을 받고 오는 <laughs> 그런 왕짜중고차니까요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 재미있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부단히 애쓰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실천하려고 하고 있는 사람이니까, 왕짜중고차니까 구독, 좋아요로 많이 도와주십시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왕짜중고차 이영진이었습니다.